아마 우리가 그 다니엘서를 읽는 중에 제일 해석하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 여기인 것 같습니다. 여기 이 십일 장 말씀은 사실상 다니엘이 하나님께로부터 팔십오 세 경에 그의 생애 마지막 끝자락에서 받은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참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왜 다 인생에 끝나가는 사람에게 인류 역사의 끝자락까지를 쫙 총괄하는 말씀을 예언을 주셨을까? 가만 보니까 다니엘을 주님께서 사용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사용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은혜가 되기도 했습니다. 자, 일 절은 어제 말씀에다가 덧붙인 이야기라고 생각됩니다. 이십일 절, 어제 이십일 절에서 언급된 것에다가 전언자가, 다니엘에게 말씀을 전하는 전언자가 이스라엘의 주변 페르시아와 헬라, 전언자가 이제 했던 것을 부연해서 얘기한 것이고, 이 절부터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주변의 페르시아와 또 헬라 제국의 여러 왕조들, 그리고 기타 거기에 관계된 여러 국가들의 흥망성쇠, 그리고 또 우리가 지금 몇 주째 계속 이야기를 듣, 며칠째 계속 이야기를 듣고 있는 안티오커스 에피파네스. 자, 이제 여러분들 안티오커스 에피파네스 하면은 누군지 아시죠? 주전 이 세기에 이스라엘 성전에 가증한 물건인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 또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갖다가 돼지를 잡아서 거기다 제물을 섞고, 그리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제사 제도를 폐지시키고 하는 이런 아주 국, 국치란 말을 썼는데요. 이스라엘의 가장 치욕스러운 역사를 경험하게 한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입니다. 오늘 그에 관한 이야기도 여기 나오고요. 또 놀라운 것은 오늘 끝에 가서 보면 로마가 등장을 합니다. 아니, 목사님, 그 로마란 말이 어디 있어요? 그 뒤에 나오는 이야기가 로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참 놀라운 것은 어, 이 여기에 나오는 여러 그 상징적으로 나오는 왕들이나 이런 것들을 어, 중동의 고고학자들이 발견을 한 그 발견에 근거해서 다 분석을 해볼 것 같으면, 그래서 역사가 우리가 정사, 세상 속에서도 배우는 정사, 정통 역사 속에 볼 것 같으면은 이 모습이 그대로 실현된, 예언이 성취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무엇이, 누가, 어느 나라를 얘기하는지 이것을 잘 우리가 주목을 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큰 그림으로 말씀드리면, 이스라엘을 패망시킨 원조가 누구죠? 남왕조 이스라엘을, 유다 왕국을 패망시킨 원조는 바벨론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고 성전이 다 파괴가 되게 파괴시킨 것이 바벨론이죠. 자, 근데 다니엘이 그 바벨론 포로 첫 번째 일 차 포로로 잡혀가서는 그때가 주전 육백오 년, 칠 년 그 어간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육, 육백 년 전이었다. 그렇게 말을 해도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그, 그가 그쪽으로 잡혀갈 때 나이가 열둘에서 열다섯 살. 그리고 거기에 가서, 음, 제삼인자로서의 총리가 되기도 하고, 이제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 장에서 육 장까지 쭉 나왔는데, 자, 그 바벨론이 망하고 그 다음에 그 나라를 정복하고 세계를 접자, 제패한 나라가 페르시아입니다. 페르시아가 주전 오 세기 중반 조금 못 미쳐서, 예를 들어서 주전 오백사십 년경에 바벨론을 완전히 역사 속에서 지워버리고 페르시아가 등장을 하죠. 자, 그 페르시아가 전 세계를, 당시의 전 세계를 완전히 정복을 한 상태로 있다가 그 다음에 헬라 제국이 강성해져서 그 유명한 알렉산더 대왕이 페르시아를 완전히 정복해버리죠. 그리고 어제 말씀이나 오늘 말씀도 세 왕이 나온다, 네 왕이 나온다. 그 말은 뭡니까? 헬라가 패망을 하고 그 헬라 제국이 네 나라로 나뉘어지게 되고, 자, 그 네 나라로 나뉘어진 나라들이, 그 중에서 남방왕과 북방왕, 이 두 세력이 굉장히 강력한 세력이 돼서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남방 왕국과 북방 왕조 두 사이에 여러 차 엎치락 뒤치락하는 공격을 했다가 패배를 하고 패배했다가 다시 복수를 하고 하는 그런 전쟁 역사가 예언되어 있는 것입니다. 근데 실제로 인류 역사, 고대 역사를 볼 것 같으면 실제로 지금 제가 언급하고 있는 명칭의 나라들이 꼭 이렇게 예언대로 성취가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이후에 드디어 로마가 등장을 하죠. 그리고 로마로부터 예수님의 초림과 심지어 재림까지도 다니엘서가 총괄해서 인류 역사의 전체적인 큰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보면 페르시아 제국의 멸망, 그리고 헬라 제국이 페르시아를 제패했다가 분열할 것에 대한 예언이었습니다. 바사에서 이 절에 또 새 왕들이 일어날 것이요, 페르시아에서 새 왕들이 일어난다. 이는 고레스 후에 새 왕들을 말하는데요. 그 후에 일어나게 될 넷째 왕은 그들보다 심히 부요할 것이다. 그래서 여기 넷째 왕이 누구냐라고 할 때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에스더 왕후를 왕으로 받았던 아하수에로 왕입니다. 그러니까 헬라가 이게 나눠지고 페르시아가 분열되고 그 페르시아의 네 번째 왕으로서 아하수에로가 그러니까 강해져 가지고 헬라를 침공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빌론이 망한, 페르시아가 망한 뒤에 네, 세 나라로 갈라졌다가 나중에 한 왕이 나타나서 아하수에로가 나타나서 헬라를 침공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정복을 했지만 다시 훗날 헬라의 한 능력 있는 알렉산더 대왕과 전투에서 크게 패함으로써 페르시아 제국이 또한 역사 속에서 사라져 버립니다. 알렉산더가, 헬라의 알렉산더가 페르시아를 없애버리죠. 그 알렉산더는 큰 권세로 자기 생각대로 통치하며 행했지만 사 절 그가 강성할 때, 강성할 때란 페르시아를 정복한 직후입니다. 그의 절정기였죠. 그의 나라가 갈라져 천하 사방에 나뉘었고 나라를 타인들이 차지하게 될 것을 예언해주고 있는 것이 사 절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페르시아는 어, 누굽니까? 알렉산더가 페르시아를 정복하고 그리고 음, 알렉산더 자신도 어, 곧 열병에 걸려서 죽게 되죠. 자, 그런 역사를 우리가 세계사 속에서 보고 있는데 그 이야기에 대한 예언이죠. 오 절부터 마지막 십구 절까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남방왕과 북방왕이 싸우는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헬라가 망할 때 이제 네 나라로 나뉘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두 왕조가 강했는데 이 두 왕조가 계속해서 싸우는 그런 모습이죠. 남방왕은, 남방왕조는 에집트를 중심으로 한 것이고요. 북방왕 왕조는 시리아를 중심으로 이 왕국이 키워져, 힘이 커져 나갔는데, 에집트, 애굽을 중심으로 한 남방 왕조를 일컬어서 톨레미 왕조다. 뭐 어떤 발음은 앞에 피가 묵음으로, 묵음이기 때문에 톨레미라고 하지만, 어, 어떤 사람은 그냥 또 프톨레미 그렇게 말을 하는데요. 남방은 톨레미 왕조고 북방은 셀류커스라고 하는 왕조입니다. 자, 그 권세가 심히 커져서 본래 톨레미 왕조보다는 약했지만 훗날 주전 이백 년경 톨레미 왕조의 통치하에 있던 팔레스타인을, 원래는 팔레스타인이 예루살렘에 있는 팔레스타인이 남방 왕조가 다스리고 있었는데 그것을 정복해버렸어요. 북방 왕조가 정복을 했고 인도까지 세력을 뻗쳐서 통치하는 막강한 세력으로 군림한 것이 북방 왕조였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 뒤에 육 절, 칠 절 보면은 두 나라가 워낙, 어, 견원지간이라고 그래야 될까요? 굉장히 알력이 심하고 갈등이 심하다 보니까 정략 결혼을 해서 두 왕조가 사돈을 맺고, 내 다시 또 그 한쪽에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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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남편, 그, 톨레미 왕조에서 보낸 그, 그 왕후를 갖다가 죽이고, 그가 낳은 애들도 죽이고, 그러면서 여기서 깨져서 다시 또 전쟁을 하고 하는 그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자, 이런 비극은 또 다른 비극을 낳게 되고, 그래서 주전 이백사십육 년 북방 왕조를 남방 왕조가 공격을 해서 육 년간 전쟁으로 수많은 전리품을 얻게 될 것이다 라는 예언이 칠, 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아, 그렇게, 어, 그렇게 하다가 뭐 이백사십 년, 주전 이백사십 년에 두 왕조가 또 평화 조약을 맺지만 북방왕이 파기시켜버리고 남방의 애굽을 침공하지만 오히려 또 대패, 대패한 후에 소수의 남은 군대를 끌고 본국으로 퇴각을 하는, 자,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 후에 다시 북방의 왕자들이 대군을 이끌고 와서 남방의 견고한 성까지 철철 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에 분노한 남방왕은 북방의 큰 무리를 대파시키고 스스로 마음이 높아져 수만 명을 저기 죽이지만 그 이상은 아니라고 예언을 한 것이 십일, 십이 절까지입니다. 북방왕은 다시 전쟁을 준비해서 몇 년 후 대군과 많은 물건을 거느리고 공격해와 여러 사람들이 남방왕을 칠 것인데 여러 연합군들이 이스라엘 중에서도 포악한 자가 스스로 높아져서 자기 야욕, 비전을 성취하려고 덤벼들겠지만 도리어 패할 것이다. 이게 이제 그 와중에 이스라엘 중에도 어떤 패악한 자들이 그런 일을 할 것이다. 북방왕은 십오 절 토성을 쌓고 견고한 성읍을 점령해도 남방 군대가 그를 어찌할 수 없게 된다. 힘이 없으니까. 또 십육 절 북방 군대가 자기 마음대로 행해도 그를 해할 당할 자가 없고 그는 영화로운 땅에 설 것이다. 영화로운 땅이 어딥니까? 예루살렘에 선다는 얘기입니다. 성지에 서게 되죠. 그의 손에는 멸망이 있을 것이다. 그가 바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안티오커스 에피파네스입니다. 그러나 주전 이 세기 전반 후반 중반 그때 이제 그런 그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수치스러운 모욕을 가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되죠. 십칠 절 팔레스타인을 정복한 북방의 안티오커스 삼 세가 애굽과 평화협정을 맺는 예언이 나오고요. 안티오커스 삼 세는 자신의 딸, 안티오커스는 북방 쪽이잖아요. 자기의 딸 클레오파트라를 남방왕 플로, 어, 톨레미 오 세 왕비로 주어서, 자, 여기 클레오파트라가 지금 역사 속에 나온 얘기를 지금 여기다가 인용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클로, 아, 톨레미 왕조에 대한 북방 왕의 영향력을 아, 증대시키려고 그렇게 했지만 역사 속에 보면 오히려 그 클레오파트라가 자기 조국을 배반하고 남편 톨레미 오 세와 결탁해서 그로 하여금 로마와 동맹을 맺게 한 사건이 주전 이 세기 전반부에 나타납니다.
참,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클레, 이건 주전 이 세기 전반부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명한 클레오파트라는 주전 육십 년에서 사십 년경 애굽의 마지막 바로 왕으로 등극했던 여자인데, 그를 일컬어서 클레오파트라 칠 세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름은 거기서도 나왔지만 그러나 역사 속에 나오는 우리가 알고 있는 클레오파트라는 그 후에 클레오파트라 칠 세가 되어서 애굽 제국의 마지막 바로 왕으로서 역할하다가 죽었죠. 자, 이와 같은 역사가 지금 쭉 흘러져 내려오면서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팔십오 세가 된 이, 이 다니엘에게 왜 이런 인류 역사 전체 그림을 보여주셨을까? 자, 보니까 그의 생애는 그걸로 끝나, 끝나지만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에게 하나님의 거대한 섭리를 계시하셨구나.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의 삶의 현장에서 오늘 나를 통해서 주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지 모르죠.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늘 귀를 기울이고 성령님께 순종할 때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 끝날에 오셔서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우리에게 더욱더 분명하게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거대한 제국들의 흥망성쇠를 팔십오 세가 지나는 다니엘에게 보여주시고 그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알려주신 것, 하나님의 인류 역사의 미래를 알려주신 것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우리 개인의 생활이나 우리 나라나 우리 교회나 우리의 모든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철저히 고백, 고백하고 지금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역사의 주관자이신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우리가 제대로 사용받는 주의 자녀들이 다 되도록 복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그 역사의 그 흐름에 아버지 하나님의 벗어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들 다 되도록 복 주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